네, GO WEST 시간입니다. 간밤 뉴욕 증시가 정말 모처럼 상승폭이 큰 하루를 보냈습니다. 글로벌 콘텐츠부 박찬휘 기자와 뉴욕 증시 이슈 차례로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 이번에는 빅테크 호실적이 좀 제대로 적용이 된 것 같은데 흐름 어땠나요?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빅테크들이 잇따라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간밤 3대 지수는 큰 폭으로 상승했는데요. 간밤 이 미국 증시 상승의 주역은 페이스북의 모기업 메타플랫폼스였습니다. 전날 장 마감 이후 메타는 올해 1분기 매출이 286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 늘었다고 발표했는데요. 페이스북 광고 매출이 크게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면서 4분기 만에 매출이 증가세로 돌아섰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1년 전보다 줄어들었지만 시장 예상치를 상회했습니다. 메타의 수잔 리 CFO는 1분기 중국 기업들이 광고를 많이 한 것에 대해서 매출이 크게 증가한 것에 기여했다라고 밝혔는데요.
네.
중국 기업들이 해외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페이스북 광고 지출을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시장에서는 메타가 중국 reopening의 수혜를 입었다고 분석했습니다. 메타는 향후 실적 가이던스에 대해서도 2분기 매출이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295억 달러에서 320억 달러 사이를 기록할 것이다라고 밝혔습니다.
네, 간밤 메타 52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분위기가 좋았는데 사실 메타가 그동안 리스크도 많았던 만큼 투자자들 좀 애를 먹이던 종목이었는데 이번에는 좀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됐죠?
네. 맞습니다. 이 지난해 주가가 폭락하면서 이 미운 오리 새끼로 전락을 했었던 메타가 최근 가파르게 반등하면서 다시 백조로 태어나는 모습입니다.
그렇죠.
간밤 주가는 호실적 발표에 힘입어서 14% 급등했는데요. 최근 메타의 주가 흐름부터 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메타는 지난 2021년 11월 잘하고 있었던 SNS 사업을 제쳐두고 사명을 메타 플랫폼스로 바꾼 뒤 메타버스 사업에 올인했는데요. 이후 메타버스 열기가 식은 가운데 광고 매출도 급감하면서 주가 폭락이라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메타는 지난해 11월 이후 다시 반등하기 시작했는데요. 올해에만 100% 가까이 오르면서 지난해 2월 이후 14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에 따라 한때 20위권 밖으로 밀렸던 시가총액도 6,120억 달러를 기록하면서 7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사실 요즘에 앞서서도 살펴봤지만 빅테크주들이 단순히 실적이 좋았다고 해서 월가 평가는 좋지 않았던 이런 사례들을 좀 봤었는데 메타에 대해서는 어떤가요, 월가에서?
네. 월가에서는 이 메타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을 조금씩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메타를 담당하는 월가 전문가 57명 가운데 42명이 매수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들의 평균 목표가는 228달러인데요. 현재가 대비 4%가량 낮습니다.
네.
이는 간밤 메타의 주가가 가파르게 오르면서 월가의 목표 주가를 뛰어넘었기 때문인데요. 이에 따라 월가에서는 메타에 대한 목표 주가를 잇따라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시티그룹은 메타의 새로운 목표 주가로 315달러를 제시했는데요. 지금보다 32%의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봤습니다. 이 밖에 JP모건은 305달러, 모건스탠리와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300달러를 제시했습니다. 월가 전문가들은 메타가 향후 AI 사업 부문에서 큰 성장을 거둘 것으로 평가했는데요.
모건 스탠리는 메타가 앞으로 더 많은 오픈소스 모델을 개발하고 효율성을 개선하게 될 것이라면서 AI 산업의 선두가 될 것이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실제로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 CEO는 실적 발표 자리에서 메타는 수년간 AI와 메타버스 사업에 집중해왔다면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럴 것이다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메타가 좀 호실적을 내면서 좀 긍정적인 영향을 뉴욕 증시가 좀 동반으로 가져가는 모습이었는데 깜짝 호실적을 발표한 메타와는 다르게 좀 부진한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인텔인데 저희가 어제도 좀 전망을 봤지만 또 예상만큼 부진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반도체 기업 인텔의 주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텔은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 분기 기준 우리 돈 4조 원에 달하는 사상 최악의 손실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매출은 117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36%나 급감했고 주당 순손실은 0.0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매출은 지난해 1분기부터 5분기 내리 감소했는데요. 전 세계 이 PC 수요 감소로 반도체의 재고가 쌓이면서 판매량이 줄어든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IDC에 따르면 1분기 전 세계 PC 출하량은 전년 대비 30% 급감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예, 그런데 인텔이 사상 최악 손실을 기록했음에도 주가는 잘 흘러갔습니다. 이게 뭐 예상을 해서 그런 건지 왜 그런 걸까요?
네. 간밤 인텔의 주가는 정규장에서 2.79% 올랐고 장 마감 이후 이 실망스러운 실적 발표에도 불구하고 시간외 거래에서 5%나 급등을 했는데요.
그렇죠.
이미 시장에서는 인텔의 실적 악화를 어느 정도 예상하고 있었고 또 이번 1분기를 끝으로 향후 실적이 회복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인텔의 이 팻 겔싱어 CEO가 직접 나서서 반도체 재고 소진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겔싱어 CEO는 간밤 실적 발표 이후 컨퍼런스 콜에서 예상대로 재고 조정이 크게 진행이 되면서 PC 시장에서 안정성이 향상되는 것을 확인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이에 대해서 최근 구조조정 등 비용 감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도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올해 약 30억 달러의 비용을 줄이고 또 오는 2025년까지 최대 100억 달러까지 절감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네, 일단 주가는 뭐 이번 실적보다는 향후 가이던스에 더 초점을 맞추는 모습이긴 했는데 월가 분석은 어떨까요?
네. 겔싱어 CEO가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긴 했지만 아직 월가에서는 조금 보수적인 그런 의견이 강한 상황입니다.
네.
월가에서 인텔을 담당하는 전문가 43명 가운데 29명이 중립 의견을 제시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인텔이 엔비디아와 AMD 등 경쟁업체와의 이 경쟁에서 얼마나 자리를 지켜내는지 또 얼마나 점유율을 확보하는지에 달렸다고 말을 했습니다. AMD는 이 CPU 시장에 진출하면서 인텔의 시장 점유율을 빼앗고 있고 엔비디아는 AI 분야에서 인텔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인텔이 파운드리 부문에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삼성전자와 TSMC와도 경쟁 구도를 형성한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메타, 인텔 실적과 또 월가 분석까지 살펴봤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내일 실적이 나올 기업들 한번 좀 분석을 해볼 텐데 정유주, 쉐브론 그리고 엑손모빌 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국제 유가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정유주도 실적에 좀 타격이 있을 거다 하는 전망들이 이전부터 좀 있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실적 전망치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실적을 발표하는 쉐브론과 엑손모빌의 1분기 실적 전망치를 살펴보면요. 쉐브론은 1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10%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네.
주당 순이익은 소폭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엑슨모빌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분기 주당 순이익은 전년 대비 25% 증가하는 반면 매출은 전년 대비 9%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기업 모두 지난해 2분기 이후 실적이 둔화됐고 이번 1분기에도 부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지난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로 120달러를 넘었던 국제유가가 70달러대까지 하락한 것이 주요했는데요.
예.
실제로 월가 전문가들은 두 기업에 대해서 대부분 중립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역시나 뭐 국제 유가 흐름이 가장 관건일 것 같은데 올해 전망은 어떨까요, 유가?
네. 네, 이 WTI는 간밤 3거래일 만에 반등했지만 여전히 연초 이후 이 박스권에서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WTI는 지난달 오펙의 대규모 감산 예고에 큰 폭으로 올랐지만 은행 리스크가 발생하면서 다시 하락한 바 있습니다. 이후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커진 점이 계속해서 상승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는 올해 국제유가가 65달러에서 80달러 사이 이 박스권 내에서 제한적으로 움직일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반기 경기 침체 우려 속에 수요가 좀처럼 회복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다음 달 오펙이 예고한 이 감산 시행으로 공급량이 줄게 되면서 지금 가격에서 균형을 이룰 것이다라는 분석입니다.
네, 이렇게 뉴욕 증시 이슈 정리하겠습니다. GO WEST 박찬휘 기자였습니다.